장두식 작가입니다. 예, 이번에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의 이슬람 무장단체 하마스가 이스라엘 공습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세계 최고의 정보군 이스라엘을 뚫어내는 하마스의 전략에 대해서 몇 가지 검토해 보겠습니다. 우선 통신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카메라, 동작 감시 센서 등 최첨단 설비를 갖춘 에레즈 교차로 등 선제 타격해서 통신을 아예 무력화를 시킨 거죠. 그 다음에 사전 조사하고 준비가 철저했다고 합니다. 수개월 전부터 가자지구를 순찰하면서 그 동선, 그 움직임과 그 여러 가지 그 빈도 파악이라든지 이스라엘의 민가를 모의로 건설해 가지고 거기서 공격하는 연습을 또 했다고 합니다. 또 크게 나눠서 또 세 번째는 기만전설. 이스라엘이 제공하는 고소득 일자리에 주로 관심 있는 척하면서 소규모 전투에서는 일부러 또 이렇게 패배 져주는 그런 전술을 했고, 마지막 네 번째는 전방위 속도전. 지도부에도 보안 유지했고, 포격, 공중, 장벽 파괴, 또 육상에서 돌격하고, 그 다음에 네 분야로 나눠서 동시에 그냥 다발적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제목은 다시 쪼개지는 서방과 아랍이라는 내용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쿠웨이트, 카타르 등 그 친서방 국가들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서 일제히 팔레스타인 편에 섰다. 무장단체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격을 직접 지지하지는 않았지만 이번 전쟁의 근본 원인이 이스라엘 극우 정치인들의 팔레스타인 탄압이라는 점을 부각하고 있다. 이슬람 수니파의 맹주인 사우디아라비아의 무함마드 빈살만 왕세자는 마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과 이번 사태를 또 논의하면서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양호한 삶을 누릴 적법한 권리나 희망과 포부, 정의롭고 지속적인 평화를 성취할 권리를 지지한다고 밝혔다고 10일 현지 시각으로 AFP가 사우디 관영 매체를 인용해서 보도를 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사우디가 그동안 미국의 안전보장을 대가로 이스라엘과 추진해온 관계 정상화 대화가 아주 난관에 봉착이 되었다고 했다면서 사우디가 딜레마에 빠졌다고 분석을 했다. 중동의 친서방 국가로 꼽히는 또 쿠웨이트는 지난 9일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기구 구호기구에 약 27억 원을 기부하면서 팔레스타인의 대의를 지지한다고 또 했다. 카타르도 또 성명을 내고 팔레스타인 국민의 권리를 지속적으로 침해한 이스라엘의 계속되는 상황 악화에 대한 전적인 책임이 있다고 또 했다. 이번 사태가 우리나라와 사우디가 경합 중인 2030 엑스포 유치전 변수가 될지 또 주목이 된다. 재계에서는 한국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조심스럽게 또 나온다. 재계 고위 관계자는 사우디가 시아파 종주국인 이란과 공동전선을 구축하면서 이슬람의 공동체의 연대를 강화하려는 것으로 보인다면서 이는 반팔레스타인 또 반테러리스트 감정이 강한 다수 국가에는 반감을 살 수 있다고 또 말했다. 하지만 사우디의 이 같은 태도가 엑스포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는 건 그리 간단하지 않다는 또 분석도 또 있다. 현재 엑스포 개최지 결정에 testing vote를 쥐고 있는 나라들 중에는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 또 중앙아시아에 있는 이슬람 국가들이 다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이다. 한국 유치단은 그동안 이런 나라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공을 들여왔는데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또 확전되면은 이슬람 국가들의 연대가 강화될 가능성도 있다는 또 분석이 나온다. 그렇죠. 예. 우리나라는 그 2030, 2030년에 그 부산 엑스포를 꼭 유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여러 많은 나라들의 그 지지를 또 받아야 될 것이고, 또 한편으로 이번 전쟁으로 우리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우리 남한에서는 더 철저한 그 정보를 얻고 철저하게 그 방비 태세를 갖추지 않으면 안 될 것으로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나면 일단은 불행합니다. 온 국민이 불행해지죠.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거나 하는데 이제는 전쟁이 없어야 되는데 또 어디죠? 그 러시아와하고 또 전쟁이 일어나는 나라하고 또 그다음에 이번에 이스라엘의 전쟁이 또 터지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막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은 김지원 루종 기자의 또 송고된 내용입니다.